네, 이번은 히든 송이고요.
네.
다음 순위곡이 샘플링한 클래식 연주곡을 먼저 들려드리겠습니다. 이걸 듣고 맞춰주시면 됩니다.
아, 원곡을.
와, 이거 이거 어려울 수도 있어.
어, 재밌겠다, 근데.
어. 야, 춤 안 춰서 다행이네.
네, 틀어주세요.
어? 캐논?
어, 이거 많이 썼어. 잠깐.
잠깐만, 캐논, 캐논이잖아. 어, 이게, 세, 이게 샘플링으로 들어간 곡이 있었나?
아, 잠깐만.
알아요?
아니, 이게
모르시는 거죠?
모르길 바라는데 춤을 설마 준비했나?
댄스 힌트 한번 해볼까요?
아, 이거 이거 하고 싶어서.
어? 어머님께? 지오디잖아, 이거는.
어머님께?
정답입니다.
어?
거기에 캐논이 있어요?
어?
한번 들어보시죠.
아니, 여기에 아, 그래, 이거 야, 시작부터인데 와.
아, 이게 캐논.
야, 이게 그러니까
아. 아, 뒤에 이렇게 깔리는구나.
어려서부터 우리 집은 가난했었고 난들 단 외식 몇 번 한 적이 없었고 일터에 나가신 어머니 집에 없으면 언제나 혼자서 끓여 먹었던 라면. 그러다 라면이 너무 지겨웠어. 맛있는 것 좀 먹자고 대들었었어. 그러자 어머님이 마지못해 꺼내신 숨겨두신 비상금으로 시켜주신 짜장면 하나에 너무나 행복했었어.
야, 저 당시 때는 자장면으로 나왔을 때다.
하지만 어머님은 드시질 않았어.
아직 국립 뭐
어머님은 짜장면이 싫다고 하셨어.
인정 안 해줄 때.
어머님은 짜장면이 싫다고 하셨어.
야야야 그렇게 살아가고 그렇게 후회하고 눈물도 흘리고 야야야 그렇게 살아가고 너무나 아프고 하지만 다시 웃고.
와, 날씬하신 거 봐. 어머나.
중학교 일 학년 때 도시락 까먹을 때 다같이 함께 모여 도시락 뚜껑을 열었는데 부잣집 아들 녀석이 나에게 화를 냈어. 반찬이 그게 뭐냐며 나에게 뭐라고 했어. 창피했어. 그만 눈물이 났어.
육 위는 지오디 형들의 어머님께 우리 야, 이거 너무 쉬운 건데 이게 진짜 등잔 밑이 어둡다는 말이 딱 이거네.
그러자
미처 생각을 못했어요.
야, 이 노래는 진짜 국민 그룹 아닙니까?
네, 지오디의 일 집 앨범 타이틀곡이죠.
그죠, 그죠? 어.
여러모로 지오디가 가진 상징성이 큰 곡인데 박진영 씨가 처음으로 제작한 아이돌이자 비티에스의 아버지죠. 방시혁 씨가 작곡가로 제작에 참여한 최초의 아이돌이라는 겁니다.
야, 게다가 가사까지. 이 진짜 완벽의 완벽의 완벽이네요.
네.
삼위일체 아이돌로 최초인 어떻게 보면 효자, 효자 가사예요.
네. 네.
효자 가사.
맞아요. 그도 그럴 것이 당시만 해도 에이치오티와 젝스키스가 청소년들에게 폭발적인 인기를 누렸는데 사실 부모님들이 보기에는 좀 반항적이고 자유분방해 보였잖아요.
음.
하지만 지오디는 부모님들에게도 먹히는 착한 효자 컨셉이었고 그런 착한 이미지의 그룹이 부르는 어머님께는 노래 자체도 내용이 착했죠.
어머님께 flex 버전도 있대요.
어, flex 버전?
어려서부터 우리 집은 돈이 넘쳤고 남들 다는 결식 한 번 한 적이 없었고 헬스에 나가신 어머니 집에 없으면 언제나 혼자서 뜯어 먹었던 갈비.
야, 넉넉한 집이었구나.
노래 이렇게 나왔으면은 정말 엄청난 비판을 받고.
난 당신을 사랑했어요. 한 번도 말을 못했지만 사랑해요. 이젠 편히 쉬어요. 내가 없는 세상에서 영원토록 그렇게 살아가고 그렇게 후회하고 눈물도 흘리고 야야야 그렇게 살아가고 너무나 아프고 하지만 다시 웃고.
자, 이 작곡가의 이름은 모를 수 있어도 이 노래는 다 아시겠죠? 캐논. 그런데 진짜 원곡의 이름은 캐논이 아닙니다. 이 독일의 작곡가인 요한 파헬벨이 작곡한 세대의 바이올린과 지속 저음을 위한 캐논과 지그라장조.
뭐라고요?
세대의 바이올린과 지속 저음을 위한 캐논과 지그라장조가 원래 제목이라고 합니다.
야, 김수한무, 거북이와 두루미, 칙칙항포, 사레사레, 워리워리, 세브리깡.
기네요.
어.
이게 이제 캐논은 돌림 노래, 지그는 바로크 시대의 춤곡이라고 하는데 이 원곡에서 지그를 제외한 앞부분인 캐논이 우리가 잘 아는 그 부분이라고 합니다.
음, 바로크 시대구나. 야, 노래가 좋은 데는 또 더 플러스된 이유가 있네.
가을 우체국 앞에서 그대를 기다리다 노란 은행잎들이 바람에 날려가고.
Life is. I never really try to be positive. I'm too damn busy being negative. Focused on what I get, never understand what it means to live.
와, 이것도 있었지.
아, 그래요? 아, 그러네.
이천칠 년도에 나온 노래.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아직도 너를 사랑해.
아, 맞아! 맞아, 이 노래도. 얼마나 선율이 아름다우면 지금까지도. 야, 근데 이렇게 모아놓고 보니까 같은 샘플링 소스를 사용했는데 다 다른 노래예요.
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 같은 무슨 살사 소스를 사, 사용해도 메뉴가 다르듯이 네. 샘플링인데도 메뉴가 다 다르게 나오는데 어? 이 년 이 개월은 안 나오네?
밴드예요?
저같이 또 좋아하는 팬분들이 있으니까 꼭 한번 <laughs> 참고를 해주세요. 자, 이번 오 위엔 어떤 노래가 나올지 바로 보겠습니다.
어? 이건 알아.
열어야죠.
이거 그잖아요.
우리 유영진 이사님 클래식을 굉장히 잘 쓰십니다.
백. 얘 그, 아, 얘, 얘래. 그 백조 나오잖아요. 백조. 백조.
What you gonna do? What I gotta do? Keep me up and making the cash, flash, and last. Do you wanna see the light or stand alone? Uh, what you gonna do now? What's up with the past? What you gonna do? What I gotta do? This is how we do. You niggas better know. Do you wanna see the light or stand alone? In the midst of rapping south, putting it down, while coming to your town.
그렇다. 언제까지 찾아온 널 받아준다 했을 때
나 지금 잊혀진 기차역에 서서 내 마음과 영혼을 가방에 넣고 오직 나만이 탈 수 있는 차를 기다려. 그대라는 기차가 오기만을 기다려.
자, 신화를 이십 세기를 거쳐 이십일 세기까지 존재할 수 있게 한 가요계의 신화를 쓴 곡이죠. 신화의 T.O.P 오 위입니다.
그렇죠. 이 신화의 정규 이 집 타이틀곡으로 탑이 아닙니다.
아닙니다.
T.O.P. 이게 Twinkling of Paradise의 약자인데 일 집이 생각보다 반응이 없어서 심지어 해체 수순을 밟을 뻔했다고 그래요.
음.
근데 이 T.O.P로 완벽한 진짜 가요계의 신화를 쓰기 시작했죠. 이 노래는 뭐 진짜 모를 수가 없는 클래식이죠.
네.
대한민국 클래식 샘플링 곡으로 많이 알려진 곡 중 하나가 바로 아닐까 싶은데,
네, 이십 세기 아이돌 플러스 클래식 하면 자동 소환되는 곡입니다. 호두까기 인형, 잠자는 숲속의 미녀와 함께 차이코프스키의 삼 대 발레 음악으로 꼽히는 백조의 호수를 샘플링한 곡이죠.
그렇죠. 어떻게 이렇게 아름다운,
What you gonna do, what I gotta do, keep me up and making the cash, flash, last. Do you wanna see the light or stand alone? Uh, what you gonna do now, what's up with the past? What you gonna do?
야, 진짜 굉장히 고급스러움이 느껴집니다.
맞아요. 클래식 들어가니까 확실히 조금 다르네요.
음, 맞아요.
그냥 댄스곡이어도.
이 백조의 호수가 전주나 후렴같이 일부에만 깔려있는 게 아니라 곡의 전체적인 흐름에 함께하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대중가요로서의 대중성, 그리고 클래식의 우아함까지 같이, 그리고 댄스까지 다 잡아낸 노래죠.
거기에다가 이제 발레에서 착안한 안무까지 더해지면서 안무도 사랑받았죠.
맞아, 맞아.
KBS Joy.